남자 3명의 스키 여행 시작 자 할게 좀. 어같 그래, 가위바위보 해갈위바위보 뭔데 어, 누가 혼자 자냐 갈위바위보 아 같이 해 그냥 재미로 해 아, 그래 어. 자. 한 판이야 한판 이긴 사람이 결정하는 거야 이긴 사람은 그냥 혼자 자는 거야 만약에 이보연이가보연이가 너랑 같이 하고있다고 규결을 드내려 가는 거야 네, 네. 네. 그런 <laughs> 일 없어 <laughs> 자 어한판한 판이야 어, 진짜. 한번 해볼까? 아야 그냥해 그냥해 가이바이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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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메이크업 한거 아니? 거짓말 아니고 진짜 네, 한 거야? 없는 오늘, 애가 편하게 자라. 아침 6 시도 안 됐는데 우리가 일빨아 왔습니다. 어잘 됐네 잘 나왔네. 음. 5오분 전, 3분 전, 1분일분 전, 1분 전, 나이스. Nice. 어 눈이 많이 쌓였다. Good m o r <목소리> 유진수 노래 나옵니다. 오늘은 제이랑 <목소리> 봉현이 세 명이 오늘 스키타로 왔습니다. 봉현이 저기 오네요. Yeah, go go go. Yeah, baby. Good job. Good game. 굿 끝이 야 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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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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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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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는 이거? 원래. 어, 아. 다다 You can do it. 안나도 있는 거지. 네가 옆에 할거 You can do it. You can do t h i shit, s man. 형, 아, 어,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떨어 어떨다 굴렀다. <laughs> <올라왔다>. <laughs> <내려왔다. 러브로> <laughs> 거기 먼저 가. 아무 데나 가. 이 이도 왜? 야. 고고고.

조그만 에어비앤비 왔습니다. 이게 킹 사이즈 침대고, 쪽에 또 침대 하나 있고. 아담 하나에 집이 그지? 우선 갈바위보자방갈바위보 어그 분이 둘이네 끝났네 저녁 먹으러 갑니다 월링턴으로 갑니다 와 무슨 이제 내릴거봐 그런 거 같아 로버선 Maybe I'll have d i n n there. Yeah. 조금 피곤했는데 인턴이어서 이제 철로 걸어가보자 그 다음 푸퍼 먹으러 왔습니다 밥메도 시켰다 진하가 그래도 밥미 맛있어 쇼팟타 아, 먼저 아, 애프타이저자 제이도 먹어 아, 오늘 운전하나 아, 수고했어 제이 아, 어른이 먹어. 먼저 되게 기다리는거지? <laughs> 알았어 내가 먼저 할입 대신 그 너희들은 못 먹는거구나 밥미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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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고 그렇다. 다 나왔어 응. 자 먹어봐 굿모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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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컨 데이 업스키. 오늘 스토어에서 재밌게 타겠습니다. 이런 집이 있습니까? 음. 가보자고. 놓아. 이제 출발합니다. 어, 저기 눈쌓인 거 봐. 장난이야. 낮에 들어왔어요. Beautiful morning from m a n s f i l d l o g 저 둘은 뭐하나 여 mm -hmm. Good morning. Good morning. What's up? 멋있지? go, go, go. 제 동현이랑 붙어서 좀 가. 붙어서, 붙어서, go, g 고고고! o go, go, go! Oh! 미안, 미안, 미미 oh. oh, 다칠 뻔 했네. Oh. 올라간다 야. 와우. 이간다 오, 나간다. 오, 나간다. 오, 나간다. 오, 나간다. 오, 나간 뭐봐나 uh 멋있게 -huh. 네, 괜찮아요, 괜찮 델리맨, 아왔어요트너가 있어요. 트너가 아닌데, 나는 시더바시더 시더바디? 네. 텐 e n s 오른쪽? 오른쪽. 어? 어? 눈 좋지? 어, 나쁘지 않은데. Very nice. Jay, 음. looking g o o 잘눈 좋다, 그치? 어. t h e i o h my god. god. If you go this way <목소리도> some walking is required. 아진했었로 <목소리도> <진짜? 목소리도> <저기로 목소리도> <쌓여 있었어. 진짜? 목소리도> 나중에 가는 길 있나? 여기는 <목소리도> 일로 가야 되나 무조건? 이 <목소리도> u t i t s still blue, right? 아니야, 여기 플레이잖아. 아, 그래? 어떡할까? 걸러 가 걸어 걸어다닐 수밖에. 꽤 비슷한데. Four's one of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이 팩토리에 왔습니다. 게 이. 이. 플 이. 랑같 이. 왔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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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r 이렇게 진동이 있어 오케이 플레이블 그레이비알드 가보자 여기까지 왔는데 자 여기가 베넨젤리 그레이비알드입니다 여기는 베넨젤리에서 이제 만들지 않는 플레이블들을 놔뒀습니다 매우 귀여워 귀여워

Yay! Okay. I think only the guys in the room responded to that. <laughs> Are the girls here ready to see the new flavor? Yeah! <laughs> <laughs> All right, we'll work on that. Good flavor, I promise. Uh, this is a vanilla pudding ice cream with chocolate sandwich cookies and a chocolate cookie sandwich. Yeah, we family start us off over on the front of the tree, my dear. We're well, going to go ahead and eat these like an ice cream cone, squeeze them like a push pop. And when you're done, go ahead and flavors in that case, though. I should tell you about broccoli churn chunk. Broccoli churn chunk is a real flavor. Hippie. 도 버리고 반출에 비어도 내왔습니다. 네, 스마일, 가이즈, say hi. One, two. Okay. 자, 우리, 오늘 수고했어, 기타느라. Cheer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응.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제이, 어 제이, 섹시하네요. 아이씨. <웃음> 아이씨. <웃음> 오늘 또 스키 잘 타고, 제들 저녁도 맛있게 먹고. 엘 비행기로 돌아왔습니다. 내일부터 떠나야 되네. 음. 남자들의 알콜 파티 음? 스티븐 항상 주 중독. 아프레스키 음. 알콜 파티. 음. 자 에스컨니 도착. 어, 우리, 우리 같은 도라이들이 또 있는 거야. <laughs> 도라이 라니바긴 좋은데 해 가까이. 제차 옆에다 하면 되겠다. I'm ready. I'm good to go. Waiting for Jake. That's waiting for these guys to go. Hey guys, 잘못 할까봐 재는 가고 나서 합니다. d e c o i n g up. Yeah, yeah. Right, I'm gonna go up. 한 마리 시부려 봐. 어? 한 마리 시부려 봐. <laughs> 또 여기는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있잖아. Welcome to e s c a d y 어? 고맙습니다. 어? 고만가? 어? 아, 어, 거기가지만 하자. 지나가. 너무 대박이 Hey guys, 준비 다 됐지 진 k 이저 enjoy. 뛰어보겠습니다 잘, 잘 될지 모르겠는데 o no, n 좋 어, 끝내주지 근데 저 통과는 어떻게 뭐 써야 되다 어, 뭐 10분인가. 해 괜찮지? 예, yeah, 더 the snow so nice. Yeah. Uh, woo, 재밌지. High five. 재밌어. last three m i 위해서. 어. 그냥 물 따뜻한 물 마시는 중, 그렇지? 자 이제 승이다 타고 마지막 일정이네. 여기서 점심 먹 가는 거. 라면도 먹고 여기서 좀 쉬어보겠습니다. 우, what the music? Enter the s a n d a n 저기는 튜 u b 이 돌아가고 있고. 이거 는 아까 사서 먹어야 되는 게 되게 재밌는데. 저기 저게 어떻게 들어가? 거이나 맞았대. 응. So good. So <목소리나> good. Nice. 제. 이 맛있게 먹으세요. 자, 이제 따뜻한 커피까지 한잔 하면 땡.